게임은 마구잡이로 이렇게. 우와, 도장 진짜 많이 찍혔다. <gasps> 아, 에이프릴인 줄 알았는데. 아, 시간 때문에 그렇구나.
아, 잘했어요.
그래도 잘했습니다. 도디도디도.
자, 어, 보스, 어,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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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ime attack, time attack. 여기가 이제 한 챕터를 마무리하는 타임 어택.
어, 어디, 어, 여긴가요, 여기? 아, 또 이거구나.
이거 보니까 루시아님은 이 시간이 촉박해지고 막 이렇게 피지컬이 막 필요하면 그때 잘하는 것 같아요. 여기, 여기 올라와 봐요, 여기.
아, 그래요? 저, 저도 모르는 잠재적인 능력이 나오나 봐요.
예. 우리 여기서 노래 한 곡 부르고 갑시다.
아, 여기서요?
<laughs> 연극이 끝나고, 예?
자, 갑니다.
어디 가요?
<laughs> 간다고요. 간다고요. <laughs> 네. 노래 한 곡 부르고 가시라고 그냥 갈게요.
아유, 저희 또 무대가 있길래.
아유, 무대, 무대.
뭐 올림픽 특설 무대, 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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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네. 올라갑니다.
아,
올라갑니다.
잘했어.
아, 뭐, <laughs> 죽었는데 잘했다고요?
그렇게 하는 거네. 이렇게, 어, 어떻게 하는지를 보여주셨으니까 그렇게 하는 거네요. 그죠?
아, 제가요?
어, 방법을 보여주셔서. 어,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아무 생각 없었는데.
아하!
아, 그, 그게 제 맘같이 되는 건 아니에요.
아하!
<laughs>
내가 더, 내가 던져줄까요, 그냥?
이거 던지실 수 있겠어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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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아, 그렇죠, 그렇죠. 자, 던지세요.
자!
던지세요. 아니, 없는데 던지면
아, 이쪽 방향으로, 이쪽 방향으로, 이쪽 방향으로.
그죠?
올라가!
올라가, 올라, 올라, 올라. 오세요.
그치, 그치, 그치! 그리고, 어, 잠깐만, 저, 저, 내가 올라갈게요.
오세요, 이제.
기다려봐요.
네. 어.
자, 일로, 일로 와봐요, 일로, 일로.
역시, 오유,
여기, 저기, 저기, 저 먹어야 돼. 아니, 근데 내, 내 위에 <laughs> 있지 말고. <laughs> 내려, 내려가 볼래?
<laughs> 구경 중입니다. <laughs>
자, 여, 여기, 일로 오세요, 일로.
네.
자, 빨리 가!
오,
그렇지!
어, 죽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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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는다.
알아서 돌아와요, 이제. 어쨌든 먹었으니까 이제 알아서 돌아와.
아, 다시 떨어졌네. 또 언제까지 올라가야 돼? 언제까지 올라가야 돼?
와, 여기 불, 불 나오네, 무섭게. 뭐지, 이거?
어유유유유유유유유유. 저 다시 태어나나요?
들어가면 되나?
아, 다시 태어나.
아, 지나가면 되는구나.
어휴, 태어나자마자.
어. 와, 나 저 불 쫄아가지고. 어, 나 왜 여기 있지?
태어나자마자 전기구이 통닭 됐어요.
자, 갑시다. 던져줄게! 와!
저, 저 그냥 제가 점프해서 간 건데 던져주신 거 아니고.
천재인데.
<laughs> 던져주신 거 아니면서 자꾸 희생한 그런 분위기 만드시죠? <laughs>
<laughs> 올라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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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가.
올라가요? 올라가요? 다시 올라가요?
저쪽에 있어, 저쪽. 여기 뭐 길 없나요, 여기? 어, 없네?
어, 어디로 가는
그러면은, 이렇게. 그 다음에, 이렇게!
아, 이렇게 또 나도 멀리뛰기 진짜 못하는데. 나는 실제로도 멀리뛰기를 못하거든요.
아, 그래요?
에, 아, 이거 안 되는데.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어휴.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어, 야, 잠깐만. 이거를 들면은, 이거를, 그죠?
네. 이게 없어지죠?
자, 이렇게.
아하.
그 다음에 갑시다. 어, 못 내려가.
다시 내려가서, 아, 아, 그쪽으로 가는 건가요? 그쪽으로?
아, 글로 갈 수 있구나.
아, 이쪽인가요?
자, 자, 자. 자, 가, 가야 돼요, 이제.
제, 제 머리 왜, 저 주택
뛰어! 어허! 자, 제가 밟아드릴게요. 왜?
<laughs>
<laughs> 남 걱정할 때가 아니었어. 왜?
아, 진짜 웃기다. 아니, 저기 제 머리를.
<laughs>
제 머리를 그렇게 쉬는 공간으로 이용하시면 안 되죠.
어, 여기, 여기, 여기 한번 거쳤다 가야 돼. <laughs> 지금이야.
지금이요? 지금 아니 말을 같이 해줘 가지. 기다려요. 계세요.
으, 빨리 빨리 빨리. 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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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프.
왔어요, 왔어요.
와, 타이밍 봐서 가야 돼.
아 다 죽었어. 둘 다 죽었어.
타이밍을 봐서 가야 돼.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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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아유, 아유 물, 물, 물.
지금이야. 아.
와 너무한다. 나 어떻게 여기다 태어나게 하냐.
일단 지금 우리가 첫 번, 첫 판은 공략을 아는 느낌으로 하는 게 마, 맞을 것 같아요. 이제 이게 시간 제한이 있어가지고 공략을 지금 알았다는 게 중요한 거 아니겠어요?
그쵸, 그쵸. 괜찮아요. 괜찮 저는 괜찮습니다.
와.
어 거기 재밌게 생겼네요.
오케이, 오케이. 예.
그쪽까지 가요.
자.
괜찮아요, 괜찮아요.
예, 괜찮아. 일단 공략을 알았으니까. 자, 먼저 올라가, 빨리.
그럼요. 이게 얼마나 큰 수확인데요.
자, 가!
아 자꾸 그렇게 막무가내로 던지 <laughs> 저기 저기 자꾸 도와주는 척하시면서 은근히 집어 던지시는데.
<laughs> 자, 빨리 빨리 타. 가, 가, 가! <laughs>
아니 누가 봐도 안 되거든요 지금.
이렇게 오세요. 이렇게, 이렇게.
<laughs> 어 진짜 아이 자꾸 그렇 그렇게 던지실 거예요?
자, 자, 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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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
<laughs> 알겠어요. 아이고 뚜뚜뚜뚜
아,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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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아, 아, 저 보석 왼, 왼쪽에 저거 먹어야 된단 말이야.
<laughs> 제가 가서 먹고 있을게요.
어! 아! 아, 아니, 갈 수 있어, 갈 수 있어.
알겠어요. 기다려 드릴게요. 또 또 착한 제가. 착한 제가 기다려 드리 기다려 드리 기다 기다리 드리 기 뜨고 뜨고.
자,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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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자, 넘어가! 자, 이쪽에서 만나요.
고맙습니다.
빨리 와, 빨리 와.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그렇지. 아, 어, 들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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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 그렇지, 그렇지.
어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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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로.
예, 와요, 와요, 와요. 자, 이제 갑니다.
네.
자, 이제 지나가야 돼요.
네.
왜?
아 여기 어유유유. 일단 여긴 한 명이라도 지나가는 걸 목표로 해야 되겠네요.
좋았어요, 좋았어요. 자, 자, 자.
가서 체크포인트 찍어주세요.
예, 찍어놨어요. 예, 죽으시면 됩니다.
네. 죽으면 다시 태어나죠. 그쵸? 이게 협동이에요.
여기서
이게 사실은 모든 거를 다 둘 다 같이 깰 순 없고 그쵸.
제 머리 밟고, 제 머리 밟고, 어, 제 머리 밟아.
한 명이라도 깨면 되는 거니까.
예, 예. 제 머리 밟고 올라가, 올라가, 올라가.
어어어어어.
제 머리.
죽었어요, 죽었어요.
아, 어, 내가, 내가 있어. 내가, 어, 아, 아.
아 제가 가서 들어가 있을게요.
오케이.
아이 들어 미 죄송합니다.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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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여기, 여기였죠? 돌멩이.
네. 거기서 하고
자, 이렇게 하고 아까처럼, 아까처럼 하면 돼요.
네.
오케이.
우와. 와 짱이다.
자, 여기까지 했었죠, 우리가. 여기서, 아, 맞아요. 여기 타이밍이 중요했었어.
아 그쵸, 그쵸. 거기가 어려웠어요. 어떻게 가지? 어떻게 가지?
타이밍 봐서 밟아야 되거든요.
뚜루두뚜뚜 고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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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민 중, 고민, 고민 중.
지금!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우와. 아 나 이제 알겠다. 어 이제 좀 알겠다. 이거 그 딱 박스 박스 그 틈에 맞춰야 돼요.
음, 음.
잠깐만요. 저도 갑니다. 지금이야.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우와, 역시 뭐 한 번만 보시면 다 따라 하시는군요.
아유, 뭐. 자, 이거는 위에를 먼저 하고 돌멩이 떨어지거든요.
돌멩이요?
네, 돌멩이 떨어졌죠, 방금.
어, 어, 못 봤, 못 봤는데. 아무튼 떨어졌나봐요. 아, 여기 있구나, 여기 있구나, 돌멩이들.
오, 돌멩이가 떨어지거든요, 저렇게 하면.
갈까요? 갈까요?
밑으로 내려가면 될 것 같아요.
쭉 내려가요? 쭉 내려.
어어어.
여기 돌멩이 막혔는데요?
돌멩이가 왜 이렇게 많지?
아, 옮기는 거구나.
오오오.
이렇게 옮기고.
아, 저 보석을 먹고 싶은데.
저 어떻게 나가죠? 이거 밀어야겠다.
어, 잘.
밀고 나가야겠다.
그, 어, 그치, 그치.
아유.
일단 보석은 포기하고
저거, 저거, 저거 먹겠습니다. 하고 올라가서 안 들어가는 게 나은가? 저거, 그죠?
안 들어가는 게 나아 보이죠, 그죠?
어, 어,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왜냐면 들어가면 어디로 나오는지 몰라.
어, 나 나왔어. 아, 아쉽다.
밑으로 계속 나오네. 그냥, 그냥 가야겠다. 그냥 가야겠다. 오, 여기 왔다, 왔다, 왔다. 여기로 오세요.
어, 어, 아, 안 들어가고 싶은데.
아이고, 안 돼! 안 돼! 다시 밑으로 왔어.
어, 됐어.
깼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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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깼어.
자, 빨리 빨리 삼 초, 삼 초, 삼 초.
삼 초, 삼 초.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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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이렇게, 이렇게.
빨리, 빨리.
아, 아, 우리 이거, 아, 그 보석 욕심 내지 말고.
아. 그쵸, 그쵸.
예, 예, 갑시다, 갑시다.
저는 원래 욕심 안 내는데.
욕심 내지 말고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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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로 갑시다.
<laughs>
어!
바로, 바로. 아, 일단 갈 수 있는 만큼 최대한 많이 가죠.
자, 저 버리고 가는 거 아닌가? 버리고 가는 게 아니라 제가 지금, 예, 예, 일단 뛰는 겁니다.
한 명. 네. 바로바로 따라가는 걸로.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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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그냥 가세요. 쭉 가세요.
쭉쭉쭉 와서, 자, 체크포인트 밟았고요.
네, 알아서 따라가겠습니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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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멩이.
여기서 이렇게 가운데 들어가고.
좋아요. 자, 먼저 가, 가셔도 괜찮아요.
아, 그, 그래요. 이제 혹시나 떨어지실까봐.
<laughs> 제 걱정은 하지 않으셔도, 으차차차차.
들어가세요, 가세요. 자, 머리, 머리, 자, 어, 저쪽에, 따따따따따따, 점점점.
지금이다. 아, 으흐.
거기서, 그래서, 점점점, 오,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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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으흐. 아, 저 체크포인트 밟아요. 예, 좋아요.
네, 이거 밟고, 이거 터뜨려서 돌 떨어뜨리고.
돌 떨어졌죠? 아, 돌을 여러 번 떨어뜨려야 되나봐.
그쵸, 돌 떨어졌죠. 어, 맞아 죽으셨어요.
됐어, 됐어, 됐어.
자, 여기서 제가 옮기, 옮기, 아이고, 옮기다가 죽었네.
됐어요.
다시 옮길게요. 돌을 옮기고, 아, 그렇죠, 그렇죠.
그렇지, 그렇지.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그러면 제가 빨리 들어가가지고, 어, 그 밑으로 가가지고 나가고, 여기서 올라갑니다.
됐어, 됐어.
오, 그렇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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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한 번만 더, 한 번만 더, 한 번만 더, 한 번만 더. 유유유유유유유유유. 한 번만 더. 갈 수 있어, 갈 수 있어, 갈 수 있어. 갈 수 있어. 붕붕붕, 두두두두, 루루루루루. 루루루루루, 올라가자. 아니, 올라갈 수 있어.
여기 체크포인트 찍었어요?
아, 그래요?
예, 예.
아, 떨어지면 그냥 죽어야겠네. 아유, 안 되겠다.
으아!
요거는 쉽지 않은 거 마지막.
오, 나도 밑에서 나왔어.
그, 안 된다.
<laughs>
거기로 오시면 어떡해요?
아, 그러니까요. 어, 난 나왔어요, 그래도.
아이고, 아이고. 와, 진짜.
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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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어.
아, 장난 아니다, 이 맵.
하나, 둘, 셋. 오케이.
우와, 이거 진짜 뭐.
와, 저기 톱니가 있었어.
<laughs> 덕분에 잘 봤습니다.
뭐 하십니까?
아유, 덕분에.
아!
네.
뭐?
아유.
어이구요.
와, 이거 쉽지 않다.
와!
톱니, 톱니가 쉽지 않아요.
어허!
톱니가 쉽지 않아요.
<laughs>
아, 물 수영하고 싶어져가지고 갑자기 수영하고 싶어져서.
어이구, 아직, 아직 일 분 남았어요. 여, 여유 있어. 천천히, 천천히. 그, 잘해, 잘해, 잘했어.
천천히. 제발 타이밍을 보고, 타이밍을 보고 상태 생기면 빡빡.
여유 있어요. 오! 잘했어!
아, 거의 다 됐는데 거의 다 됐어. 거의 됐어.
던져야 되나?
괜찮아요, 괜찮아요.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이거, 그죠?
갈 수 있어요, 갈 수 있어요, 갈 수 있어요. 확실히 있어요.
아!
확실히 희망이 있어요. 괜찮아요. 잘하고 있어요. 충분합니다. 시간 충분해요.
충분해요. 좋아요. 예, 힘내고.
힘내고 힘내고. 괜 오, 대박.
아! 됐어! 아, 됐어, 됐어, 됐어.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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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음 스테이지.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 또 있네.
어, 사라진다.
아니, 야, 쉴 틈이 없어요. 쉴 틈이.
아! 아!
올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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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올라 올라 올라 비올라. 아끼는 역시 비올라.
아하! 자, 아, 체크포인트 찍어놨는데.
아, 죽으면은 글로 나가. 어디 가죠? 아, 나 계속 일로 나오는데요?
괜찮아, 괜찮아. 체크포인트 다 찍으면 돼.
아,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오, 잠깐만.
감사합니다.
오, 저 톱니 있어. 톱니 조심.
오, 네네네네. 아유, 그 톱니 가지도 못했어요. <laughs> 아직까지도 못했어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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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저 가고 있어요.
조심해서 올라오시면 돼요. 자, 체크포인트 찍어놨습니다.
끄끄 뚜 뚜 또 또 또 또 또 또 또 또 또 끄끄끄끄 올라가자 올라가자.
아, 못 올라왔어.
요요요요요요요 오오오.
뭐라? 오, <laughs> 아, 저거 먹고 싶어가지고.
자, 이제 어, 뭐 수영하러 가신 건가요?
근데 이제 욕심 버리고.
아, 또 물이 물이 좋아.
왜?
<laughs>
<laughs>
수영장 개장했어요.
뛰어!
빨리빨리 달려 달려 달려.
아! 내 머리 밟고 간 것 같은데?
아니야, 아닙니다, 아닙니다. 머리를 밟고 간 것 같겠지만 기분 탓일 거예요.
자, 우와!
포인트 찍어, 찍어주세요. 가시면.
자, 찍었어요?
네. 감사합니다. 어, 네.
우와! 이게, 그거네.
네.
그 패턴을, 와!
아.
어디를, 어디를 밟아야 되는지를 외워야 되는데, 여기랑, 아, 저 오른쪽 저기구나.
또. 아. 여기 밑에 여기, 여기 화살. 어? 우와.
어! 내, 내 머리 위에 가요.
네.
가!
감사 올라오세요.
그렇지?
<laughs> 올라오세요, 올라오세요.
왜!
<laughs> 네.
일단 지나가, 일단 지나가. 어, 오케이, 오케이.
여기 밑으로 내 저기 밑에 화살 화살 있고 화살 있고 오른쪽으로, 오른쪽으로.
거기, 거기, 제일 끝에, 제일 끝에, 저 끝에. 어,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어, 그렇게.
그리고 여기서 밑에 세 개 다 있으니까 왼쪽 점프해 가지고 올라가고, 올라가고, 올라가고 올라가고 아유 결국 아 다 왔는데.
오, 잘했어요.
완전 잘했는데. 이 정도면 뭐 게임 제작자라고 해도 믿을 만한 엄청난 스킬을 보유하면 그런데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요. 어, 방금 저, 저 잘했어요.
어 그죠? 잘했
그 고개 숙이고 지나가야 돼요. 저기 톱니 있는데.
네 알겠습니다.
오!
가고 있어요. 가고 있어요.
찍었어, 찍었어, 찍었어.
어 뭐 끝났네요. 네네. 극복했어요.
왜?
극복. 극복.
머리 잘 밟았어요.
네 알겠습니다.
왜?
아 저 탈모 생기겠어요.
왜? 왜? 아하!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아우. 아 나 여기에요 다시.
오, 저거 어떻게 지나가지? 자, 저 시간, 시간.
<gasps> 우리 다시 여기에요? 안 돼. 어떻게 올라간 건데. 다시 올라갈게요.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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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점. 그쵸. 이런 거 역시 쉬워요.
아!
어쭈 쉬워요.
어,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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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어쭈 쉬워. 어쭈, 꾸쭈. 괜찮아요. 괜찮아요.
괜찮아. 먹었어, 먹었어, 먹었어.
괜찮아요. 괜찮아요.
와, 먹었어, 먹었어. 우와, 먹었어, 먹었어.
감사합니다. 어 역시 남다르네요. 어떻게 이걸 깬 거지?
와, 잘했어.
아무도 깬 사람이 없었는데. 아 감사합니다. 아 저희가 최초라니 굉장히 기쁘네요.
와.
감사해요. 덕분에 오 장도 잘 깼습니다. 와 오 장 진짜 대박이다.
아우, 잘했어요.
오 장이 진짜 어렵다. 그죠?
잘했어, 잘했어. 와, 진.
냐옹.
오, 이거 빡세네요, 진짜.
저는 정말 미스터리예요. 아 그래도 이게 하나씩 하나씩 깨, 깨 나가지긴 하네요. 그죠?
그러니까요, 예.
신기하네. 이게 되는 게 신기하구만. 위험한 동굴을 탐험하던 도중 왕만한 루비 보석 위에서 무, 루비를 방문했대. 우왕, 이게 다 루비인 거예요? 와 짱이다. <gasps> 우와.
오.
좀 무섭게 생기긴 했는데. 두두두. 정신없고 유독한 하나의 짜증투성이 대리대들. 여기서 어! 공주다. 악몽공주.
공주가 참 예쁘네요.
<laughs> 악몽공주라서 악몽 꿔서 그런가 봐요.
<laughs> 예.
그래서 제가 항상 시청자분들한테 좋은 꿈밤 되시라고 편안한 꿈 꾸시라고 그러거든요. 악몽 꾸면 저렇게 되니까.
음. <laughs>
신사다움 괴롭지 않은데 꽃향기가. <laughs> 뿡뿡인데 꽃향기가 나는 뿡뿡이. 모자 쓴 고양이. 어, 왕관은 무거운 법. 어, 물고기인데 고양이가 잡아먹지 않는, 아, 칼을 들었으니까 못 먹겠구나. 행복하고 원없게 살기도 했지. 먹고 그렇지도 않지만 사실 피자는 영원하겠죠. 무슨 내용이에요? 이건 도대체 스토리가?
<laughs> 스토리도 스토리지만 루시아님의 말이 끊기지가 않는 게 더 신기해요.
아무튼 이건 도대체 왜 나와요? 아, 저요? <laughs> 계속 중얼중얼 중얼중얼.
<laughs>
먹구름이 예쁘다. 아, 저 구름이 약간 그거 같다. 그 무슨 파티할 때 이렇게 뿌려주는 꽃가루 있잖아요.
아, 어, 그러네요.
저 그거 같아요. 사실 파티장인 거죠. 먹구름이 아니라.
예, 이게 루시아님이랑 이게 같이 합동방송하니까 제가 되게 좋은 게, 어, 제가 말을 별로 안 해도 돼.
네. <laughs>
되게 편해.
아이.
어, 저는 그냥 게임, 가만 조용히 게임만 하고 있으면 돼.
아, 그런가.
<laughs> 되게 편해.
본격 더빙 방송인도 아니고. <laughs> 짜잔 짜잔. 어휴, 너무 좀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어, 예, 육 장이에요, 벌써. 그 루시아님, 어, 어떻게 오늘 팔 장까지 달리실래요?
와, 거의 다 왔어요.
아니면 우리가 육, 칠, 팔을 다음에 한 번 더 할까요?
저 편하신 대로 하셔도 돼요.
저는 사실 어차피 밤샐 거기 때문에 상관없는데, 우리 루시아님의 이제 체력이라든가 뭐 이제 그 뭐 이제 그런 것들을 좀 감안해서 여쭤보려고요.
아, 그래요? 일단 그러면 일단 좀만 더 해보고 할까요?
좋습니다. 예, 좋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자, 지나가시죠.
네, 아유, 감사합니다. 아유, 매너가 많이 좋아지신 것 같아요.
그거 밟고 밟, 예, 예, 밟아줘, 밟아줘.
<laughs> 아니요, 아니요.
원래 매너 좋았어요. <laughs> 예?
전혀 그런 것 같지 않아요. <laughs> 초면에 막 엉덩이 들이대시고 머리 밟고 이랬잖아요.
<laughs> 내가 언제 그랬어?
허락도 없이 막 그랬잖아요.
내가 뭔 엉덩이를 언제 들이대?
막 들이대셔 놓고 네, 다, 다 시청자들이 다 기억하고 계신다고요.
와, 이분.
아우, 여기 어렵다, 여기 어렵다. 아, 여기 나는 통과했어요.
아, 목, 먹고 죽었어.
괜찮아요. 먹고 죽는 거는 굉장한 이득이에요. 이건 다행히 목숨 그 제한이 없더라고요.
예, 머리 좀 밟을게요. <laughs>
이거 봐요, 이거 봐요. 이미 밟고 나서 항상 허락 맡으시더라고요.
글로 가면 안 되고, 여기서, 어, 어, 잠깐만.
글로도 아닌 것 같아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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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기 같아.
아, 저 밑으로요?
이렇게, 이렇게.
여긴 어디지? 여긴 어디? 나는 누구? 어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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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휴.
왜, 다 왔는데.
저 밑으로 이렇게 해가지고 확, 확 달라붙어야 돼요.
떨어지다가 점프하고.
저기 점프를 아주 눈 깜짝할 사이에 후다닥 해가지고 점프를 점프를.
그렇죠. 원래 점프는 그렇게 마음처럼 쉬운 게 아니에요. 여러분 아마 모르셨을 텐데 점프하려면 키를 한 열일곱 개 정도 같이 눌러야 되거든요.
이게 설마, 어? 그 왼쪽으로 매달려요. 그 뛰어가지고 왼, 왼쪽. 그렇지.
점프 이렇게요.
오른쪽, 오른쪽. 그렇지. 자, 보석 먹어.
아, 알겠다, 알겠다. 이건 알겠다, 이거 알겠다.
잘했어.
저희가 점프를 굉장히 힘들게 하고 있어요.
<laughs> 끝까지 입은 쉬지 않은. <laughs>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내 머리 위에, 내 머리 위에 서봐요.
여기요.
내 머리 위에. 자, 그렇지, 그렇지.
어휴, 어디로 던지시는 건데 어디로?
아, 아, 아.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자, 다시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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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서봐요.
알았어요, 알았어요.
자, 어, 어, 점프, 점프, 점프. 아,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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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올라왔어요. 어, 모자 나온다, 모자 나온다.
잘했어. 이제 거기 체크포인트 찍어놔요.
모자 저기다. 네, 체크포인트 찍고 제가 뭐, 모, 모자를 이렇게.
그러면 제가 여기서 부활을 하고, 어, 어, 죽으면 안 돼, 죽으면 안 돼.
<laughs> 알았어, 안 죽을게, 안 죽을게, 안 죽을게, 안 죽을게요. 그러니까 빨리 저 살리세요.
그, 그,
저, 저 사람을 처리해요.
예.
일부러 <laughs> 그러신 게 아니죠?
아니죠. 예, 당연히 아니죠.
아, 알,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자, 저 유도탄 조심하시고, 지나가야 되는데 어떻게 지나가지?
혼자, 혼자 숨어 계신 거 아니에요? 저를
<laughs> 아니죠, 아니죠. 저 돌멩이를, 돌멩이를 거기다, 거기다가 갖다 놔야 돼요.
아니죠? 알- 네, 들어서 아마 그 다음에
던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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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던져. 나이스. 잘했어요.
뭔가 느낌이 쎄한데 마치 이용당한 느낌이에요. 그치만 아, 기분 탓이겠죠?
자, 네, 저, 지나가면 돼요. 지나가면, 아니, 지나가면 돼요. 아예, 아니, 아니에요. 지나가, 어, 내려가면 되는데, 못 내려가네?
기, 기분 탓이겠죠. 또 뭐 누르는 건가 보다 이거, 그죠?
뭐 누르는 거, 뭐, 예, 그런가 봐요. 어, 저쪽으로 가야 되나 봐.
저 위에 보나? 위로 가볼까요? 위로? 위에, 위에 한번 보, 모자 쓰시게 조심하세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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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아, 저기다, 저기다. 모자 조심하세요, 모자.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이렇게. 으아! 아, 모자 떨어뜨렸어!
아, 괜, 괜, 괜찮아요. 저 모자 저거 백화점 가면 많이 팔아요, 많이 팔아.
괜찮아요. 예. 그 사람의 생명이 제일 중요한 거죠.
한정판 아니, 한정판 아니에요.
이렇게 하고 있다가 여기 던져줘야 될 것 같거든요. 일단 여기까지 와보세요.
가야 돼요, 가야 돼요. 고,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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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간다, 올라간다, 올라간다.
매달려. 자, 자, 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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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 뒤에 매달려 있어요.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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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프, 점프.
자, 준비.
언제 올라가요? 아, 이거 지나가고.
빨리, 빨리, 빨리. 아, 아, 아니야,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아니, 아니, 저기 머리를 막 밟고.
아니야, 아니야. 늦어, 늦어, 늦어. 빨리, 빨리, 빨리.
그렇죠. 점프. 빨리, 빨리.
가, 가, 가. 내 목까지 사라져.
감사합니다.
그렇지.
그렇죠, 그렇죠. 제가 살렸네요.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제가 살렸어.
자, 내려와요. 조심, 조심.
내려갑니다. 내려가요.
먹고 올게요.
네? <laughs> 저,
일단 잠깐 저것도 먹을 수 있을 것 같은데.
저거는
와서 머리 좀 대줘봐요. 내가 머리 밟고 올라가서 먹을게.
어, <laughs> 이제 아주 노골적으로 <laughs> 소품 취급하시는 거죠?
<laughs>
<laughs>
아, 됐어. 먹고 죽었어. 됐어, 됐어. 가자. 어, 심지어 안 죽었어요?
아니, 아주 대놓고 머리나 좀 대라고.
<laughs>
이래서 이피 하려고 하신 거죠?
맞아요.
이, 이거 머리 필요해가지고 <laughs> 이거 머리 필요해가지고 이피 하라 그러신 거죠?
<laughs>
네, 이럴 줄 알았어.
맞아요. 어, 예, 자기 머리를 밟을 순 없잖아요.
그래요? 알았어요, 알았어요. 아주 영리하신 분이군요.
<laughs>
<laughs> 제가 제 머리가 이렇게 쓸모 많을 줄은.
<laughs> 이거를 뭘 이렇게 하는 것 같죠? 이거를, 이거를.
네. 전 올 위로 올려볼까요?
그죠? 그럴까요?
이게 이건가? 이게 더 옮기기 편하다.
아, 여기로 돌멩이를 가져가야 돼.
돌멩이도요? 돌멩이도 갖고 오세요.
예. 비켜봐요. 어어어.
아. <laughs> 비키라고요?
<laughs> 자, 돌멩이를,
가지고 제가 올라갈 제가 먼저 올라갈게요.
예, 예.
이거 이게 옮기는 게 쉽지가 않아요, 생각보다.
자, 돌멩이를 위로 올려야 돼. 어어, 다시 가져올게요.
네.
자, 그 위에다 돌멩이를 올려놓을게요. 자, 밀어줘.
네. 아이 저 나가야죠. 아 그
자, 돌멩이 올려주세요. 하나 더.
돌멩이를, 돌멩이를 돌멩이, 돌멩이 던지고, 던지고 아이고.
한 번 더. 던져! 그렇지. 아! 저 위에서 한 명이 받아줘야 돼.
그러면 제가 위에서 받을까요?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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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자, 그러면은 잠깐만 그렇게 비켜주시고.
네, 제가 위에서 받을게요. 잠깐만. 아이고.
어, 미안.
<laughs>
<laughs> 미안해요.
그래요. 아이 괜찮습니다, 괜찮습니다.
자,
자, 위에서 받으세요.
오케이. 한 번 더.
한 번 더.
자, 됐어.
그죠.
올라가, 올라가, 올라가. 받아줘요.
올라가고 여기서 또 받고 올 올릴게요, 올릴게요.
받아줘야 돼. 자, 그렇지. 그 다음에, 자, 잠깐. 올려줘, 올려줘. 아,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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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네.
아, 아, 맞다.
뭐 이게 아니라 저 상자 아니에요?
머, 머리를, 머리를 밟아야 돼, 밟아야 됐어. 돌멩이를 발, 든 채로, 어, 점프가 안 되네?
돌멩이 던지면 점프 안 되는 것 같아요.
안 되네? 잠깐만, 이게, 이게 하나를 더 가져와야 되나?
네.
그 밀어봐요.
이 상자를 가져가는 거 아니에요?
어, 그러니까, 어, 상자를 가져와야 되나 봐요. 그 밀어봐요.
밀어요?
예. 그리고, 어, 아니요, 미안.
아야.
이렇게 박스를, 다 쓴 박스를 들고 이렇게, 이렇게 옮겨가는 그런 건가 봐요.
네. 아.
잠깐, 일단 얘 내리고, 그, 그 위에서 돌멩이 좀 받아봐요.
네. 네. 받았어요, 받았어요.
자, 들, 들고 있어요. 어, 한 칸만 옆으로 가, 가볼래요? 어, 잠깐, 잠깐, 잠깐. 어, 옆으로 한 칸만?
네. 이 돌멩이 들었다고 아이 자꾸 그렇게 민 민대 미시
조금만, 조금만. 됐어. 어, 어, 잠깐만.
저 위로 옆으로 못 놨나? 어떻게 된 거지? 아 제가 이제 이쪽으로 갈게요.
됐다, 됐다.
이제 이쪽으로 가면 되잖아요.
자, 이제, 이제 그 한, 돌멩이 하나만.
그죠?
어, 이거를 내가, 아차! 어, 너무, 너무 올렸다.
어디까지 올리셨어요?
아, 오케이, 오케이. 아, 자, 자, 내, 내려지 마.
오케이, 오케이.
어, 이거를 한 칸만 내리면 되거든요. 한 칸만.
이거를요? 한 칸만.
됐어.
어 됐다, 됐다.
그러면은 돌멩이를 던져. 그치? 자, 그리고 내려가서 이거 얘, 얘, 얘를 당겨줘.
네. 내려가요, 내려가요?
얘, 얘를, 어, 그치, 그치, 그치.
아 이거 밑에를.
한, 조금만 더. 됐어, 됐어, 됐어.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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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가서.
네.
됐어, 됐어. 이렇게 해서.
오 됐다, 됐다.
됐어, 됐어. 됐어! 됐어, 이제 됐어요.
와 진짜 힘들다.
뭐 됐을 거예요.
와 진짜 힘들다, 진짜 힘들다.
와, 됐어요, 됐어요, 됐어요.
와 근데 돌멩이한테 이렇게 집중해 본 건 처음이에요.
그러니까요. 오, 잠깐만요. 잠깐만요, 잠깐만요. 어, 나 지금 방에 모기 한 마리가
네.